아무것도 모르는 새내기 창업자입니다. 보드게임 카페를 오픈하려 합니다. 보드게임 카페라 함은 카페 같은 곳에서 차를 마시며 블루마블 같은 주사위놀이나 바둑, 장기, 체스 등의 게임을 하는 곳이죠. 게임을 하는 사람 한 사람당 1시간에 1,500원 정도 받는 게 주수입입니다. 커피나 음료는 부수입이죠. 근데 건물 자체가 간이과세 배제 지역이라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되었습니다. 이럴 경우 제가 해야 할 세무적인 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1,000원, 2,000원 내는 사람한테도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야 하나요? 또 만약 제가 세금 공제를 받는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게임을 구입한다든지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할 때 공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것과 현금으로 구매하는 것과 차이가 있나요? 기타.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게 쉽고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님에게 세부적으로 설명하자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간단히 적습니다. 먼저 님께서 일반 사업자로 등록되셨다면 보통 세무관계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1. 부가가치세 신고 및 납부. 부가가치는 1년에 2번 또는 4번 정도 신고를 합니다. 처음 개시한 연도에는 예정신고와 확정신고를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시기로 보아 님께서는 3번 정도 하실 것으로 생각되며 내년부터는 1년에 2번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가세는 매출에 대한 세금을 국가에 내는 것인데 그중 매입에 대한 세금을 공제하고 세금을 내시면 됩니다. 매입에 대한 공제세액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만님께 해당하는 것을 제가 그냥 생각해보면 일반 매입에 대한 세액 공제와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세액 공제 정도 해당되리라 생각됩니다. 일단은 님께서 매출하실 때 현금과 신용카드로 매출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 님께서 최종 소비자에게 받으시는 1시간 1,500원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1,500원 중 1,364원은 매출 136원은 부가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용카드로 매출을 받으시면 나중에 신용카드 발행으로 인한 총 매출 금액 중 2% 정도를 부가세에서 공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잘 보관하세요. 그리고 매입 시 음료나 게임 실내 장식 등 모두 세금 계산서나 또는 계산서를 받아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입처 상대가 일반 과세자라면 세금 계산서를 받으시고 간이과세자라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기 때문에 양 계산서나 영수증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매 시 신용카드나 현금 모두 관계가 없지만 나중 소득세를 생각한다면 신용카드를 많이 쓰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적다 보니 조금 길어졌는데 부가세 신고가 중요합니다. 나중에 소득세의 신고 시 수익 금액의 산출 근거가 바로 부가세의 신고 내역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근거 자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종합소득세는 매년 5월에 신고를 하게 되는데 앞에서도 적은 것과 같이 부가세 신고의 매출 금액을 기본으로 수익 금액을 산정하여 주요 경비를 공제한 금액을 소득금액으로 하여 세금을 계산하여 납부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생소하실 테니 그냥 가까운 세무사 사무실에 의뢰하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설명하자면 무척 길고 어려우실 것 같아 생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르바이트에 대한 임금 지급도 작급으로 처리되고 주요 경비에 포함되니 지급하신 것에 대한 기록을 꼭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을 받아 놓으세요. 간단히 적으려고 했는데 길어졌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